스마트홈에 새로운 조명을 설치했습니다. 나노리프라는 스마트 조명인데요. 이렇게 벽에 붙여놓고 다양한 색깔과 패턴으로 독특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또 이렇게 리듬 모듈을 꽂게 되면 소리에 반응하는 장면을 연출할 수도 있습니다. 클로바, 하우스 음악 들려줘.
Rehearse steps on an empty stage. That boy's got my heart in a silver cage.
설치는 매우 간단하더라고요. 이 삼각형 모양의 나노리프 오로라에 커넥터를 꽂고 내 마음대로 연결하면 됩니다. 그리고 굉장히 가볍기 때문에 3M 스티커를 이용해서 벽에 원하는 대로 붙이기만 하면 돼요. 네, 이 나노리프는요, 일단 기본적으로 스마트폰 어플을 이용해서 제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하나씩 눌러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는 건 Snowfall이라고 하는 눈 내리는 효과를 연출한 것 같아요. 그 밖에도 Weave라는 이런 효과도 있고요. 또 재미난 건 니모 모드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누르게 되면은 니모 모양처럼 색깔이 바뀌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옆에 리듬 모드라는 게 있는데요. 이걸 선택하게 되면은 이제 소리에 맞춰서 반응하게 되는 건데, 이것도 여러 가지 모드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다른 것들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또 내 마음대로 디자인을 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색을 선택해서 지정한 다음에 속도라든지 패턴도 조절할 수 있죠. 네, 또 구글 어시스턴트, 애플 시리, 아마존 알렉사를 이용해서 음성 명령으로 제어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오케이 구글, 나노리프 꺼줘.
네, 나노리프 전원을 끌게요.
오케이 구글, 나노리프 켜줘.
네, 나노리프 전원을 켤게요.
오케이 구글, 컬러 버스트 시작해.
네, 컬러버스트 활성화를 실행합니다.
또 이 다각형 큐브 리모컨을 돌리면 각 면에 지정한 모드로 나노리프 조명이 바뀝니다. 네, 이 나노리프 제품은 이렇게 설치도 간편하고요. 다양한 연출도 가능하고 음성 명령으로 제어도 할 수 있어서 이런 분위기 원하셨던 분들이라면 상당히 유용할 것도 같아요. 자, 하지만 가격이 정말 만만치는 않더라고요. 자, 이 나노리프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도 미래 생활을 먼저 살아보고 여러분들에게 유용한 정보, 아주 재미난 정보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Make your futures. 미래채널 MyF.